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저 부산 꼴통할배입니다. 저 알지예? 꼴통할배. 내 모르면 바보. <laughs> 자, 잘들 지내십니까? 오늘 기분 좋습니다. 제가 사는 부산도시개발공사 영구임대아파트 회사에서 저한테 이제 뭔지는 모르지만 그 택배, 예, 나눔 박스 하나 왔습니다. 그래서 무엇이 들었을꼬? 무엇이 들었을랑고? 궁금, 궁금, 궁금해서 기쁜 마음으로, 설레이는 마음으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. 아씨, 옆에 안 비치 나갈라니까 진짜 미치겠네. 빨리 사랑방을 완공해가지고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. 자, 뜯어보겠습니다. 짜잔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예, 던지지 마세요 되어 있습니다. 던지지 마세요. 던지지 마세요 되어 있으면 던지면 안 됩니다. 큰일 납니다. 자, 무엇이 들었을까요? 무엇이 들었을까요? 무엇이 들었을까요? 아이고, 매매해놨네. 진짜 매매해놨습니다. 자, 뜯었습니다. 짜잔. 아, 마스크. 애들 건데. 아, 대형입니다, 대형. 마스크 엄청 많이 들었습니다. 몇 장이고, 씨. 햇반, 라면, 와메. 자, 마스크 보여줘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9, 19, 20, 21, 22, 한 25장 좀 되겠습니다. 25장, 마스크 25장, 햇반, 햇반, 오뚜기 햇반, 오뚜기 햇반 6개, 그 다음 라면 한 팩, 그 다음에 뭐야 이거, 화이트 비누, 비누하고 이거는 뭐죠? I love you close. I love you close.
아, 치약입니다. 치약이랑, 예, 립밤. 뭐 소소하게 들어왔습니다. 야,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쓸만한 거는 쓰고 또 저도 이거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제가 이제 당근을 통해서 쌀이라든가 지금 계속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요거는 제가 필요한 건 제가 하고, 마스크는 저도 지금 굉장히 많으니까 다른 분들에게 제가 마스크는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또 기쁜 하루가 시작을 합니다. 아침부터 복지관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이렇게 또 전달을 해주고 가니까, 예, 감사하고요. 하루하루가 맨날 감사합니다. 저는, 예, 여러분들은 지금 행복에 겨우신 거예요. 몰라요. 뭐가 감사함이고 정말 행복함인지를. 여러분들이 저보다 돈이 더 많고 차도 가지고 있고 먹고 싶은 거 언제든지 먹을 수 있고, 저 솔직히 짜장면, 간짜장 같은 거 못 먹어요. 좀 아까워서 뭐 막 억수로 망설여야 돼요. 그리고 저는 면 음식을 3,000원 이상 주고 먹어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. 왜냐면은 너무 3,000원 이상 주고 먹을 바에는 밥을 먹어야죠. 밥을 사 먹어야죠. 예, 그런 게 불행한 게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5,000원, 10,000원짜리 밥 먹는다 해서 행복한 게 아닙니다. 그거를 알으셔야 되는 거예요. 밥을 3,000원짜리, 5,000원짜리 밥을 먹는다 해서 불행한 게 아닙니다. 이렇게 나눔 받는 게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. 차츰 차츰 제가 알게 해드리겠습니다. 차츰 차츰. 자, 오늘도 하루도 이렇게 즐거운 마음, 감사한 마음, 행복한 마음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뭐 지금 거의 점심시간 다 됐지만 또 뭐 점심 맛있게, 예, 뭐든지 맛있게 행복한 마음으로, 감사한 마음으로, 감사하게 생각해야 됩니다. 감사한 마음으로 또 이렇게 하루를 시작을 하면서, 여러분들은 지금 벌써 낮이겠죠. 벌써 이제 반은 넘어갔겠죠. 저는 이제 시작입니다. 이제 씻고 나갈 거니까. 예. 하여튼 감사합니다. 다들 힘내시고 화이팅 합시다. 이제 코로나도 거의 다 끝날 때가 다 됐어요. 예. 자, 화이팅! 기를 살리자, 마음을 열자, 혼을 키우자. 얍!